여러분들은 재첩에 대해서 알고 계신가요? 우리나라에서 민물에 나는 조개 중 가장 맛있는 맛을 내는 친구들로 유명한데요. 이 친구들을 보통 무침이나 해장국으로 끓여 먹는데 그 특유의 국물 맛이 정말 깊어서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그런 식재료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저는 오늘 이 재첩을 똥통 같은 곳에서 잡아가지고 재첩 해장국을 끓이긴 하지만 거기서 조금 킥을 줘서 다른 음식으로 한번 만들어 봤는데요. 어떻게 잡았고 어떻게 요리를 했는지 지금부터 영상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 이름은 자산먹보고요. 지금부터 여러분들을 미식과 괴식 그 사이에 어딘가로 초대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재첩 잡을 수 있는 위치에 도착을 했고요. 많은 양을 잡을 생각은 없습니다. 한 20마리에서 30마리 정도 가지고 가서 맛있는 요리 만들어 볼 겁니다. 일단은 뒤에 보이는 하천으로 바로 들어가서 재첩 잡아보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오늘 재첩을 잡을 때 사용할 채집 도구는 네, 요겁니다. 요거 콧망이 넓은 튀김 철망을 사용하시면 되는데 재첩들이 모래 속에 숨어 있거든요. 하나하나 골라내기가 힘들기 때문에 요 튀김 뜰채로 떠가지고 모래를 다 아래쪽으로 흘려보내고 튀김 뜰채 망에 걸러지는 큰 재첩들만 골라서 한번 잡아볼 겁니다. 네, 여러분들 일단 현장에 들어왔고요. 재첩이 살만한 환경이라고 보기에는 조금 안 맞긴 해요. 왜냐하면 뻘바닥 지형보다는 모래바닥을 선호를 합니다. 뻘을 아무리 긁어봤자 재첩이 나오거나 하지는 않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분명히 이런 하천에도 모래 지형이 있을 거란 말이야. 천천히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이드 쪽에 보면 지금 모래가 좀 어느 정도 쌓여 있거든요. 요런 데를 한번 긁어볼게요. 자, 재첩아 있니? 벅벅벅벅 여러 번 긁어봐야 이 친구도 있는지 없는지 확실하게 알 수 있을 겁니다. 재첩 껍데기가 하나 나왔거든요. 이런 식으로 흔적을 보면 여기서 계속 하면 되겠다 약간 이런 느낌이 들거든요. 사실 어디 가면 있는지 삐꾸 형님이 알려주시기도 했는데 하나하나 일일이 찾아보는 것도 재미니까 자갈이랑 모래랑 반반 섞인 요런 곳을 잘 뒤져보면 재첩들이 나오거든요. 밤에 오면 메기나 가물치 이런 거 좀 나올 것 같거든요. 여기 이런 뻘은 재첩들이 살기는 조금 힘들고 펄조개들이 아마 많이 살 거예요. 우렁이들 좀 있고. 또 여기 보시면은 지금 딸기사탕 이렇게 딱 있거든요. 외래종 왕우렁이 알인데 예전에 이걸 이용해서 알밥 컨텐츠를 한번 해보려고 했었는데 요걸 자세히 알아보니까 설치류들한테 굉장히 치명적인 독이 들어있다고 해요. 사람이 먹으면 혓바닥을 마비시킬 수도 있는 그런 미량의 독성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괜히 먹었으면 혀가 마비될 뻔했는데 괜히 건들지 않도록 할게요. 아, 얼마 전까지만 해도 날씨가 비정상적으로 춥더만 오늘은 또 더워요. 지금 반팔 입고 왔는데도 아주 쪄 죽을 것 같아. 아, 진짜 덥다. 진짜 더워. 삐꾸 형님이 어디서 잡으면 되는지 알려주시긴 하셨어요. 여기 위쪽으로 올라가면 해물 유입구 같은 게 하나 있다고 하는데 그게 여기는 아닌 것 같긴 한데 삐꾸 형님이 말씀하신 수로가 여긴지는 모르겠는데 뻘바닥인지 아닌지 한번 긁어놔 볼게요. 모래바닥이거든요 이거. 오! 요 안에 재첩이 좀 있는 것 같은데? 장난 아닌데? 잠깐만요. 살아있는 재첩은 하나도 안 잡히긴 했는데 안쪽에 들어가서 뭔가 채질을 하면 좀 잡을 것 같기는 해요 이건. 네, 우렁이도 나왔고 꽤 큰 사이즈의 재첩 껍질이 나왔습니다. 눈동작인지 동작인지 모르겠는데 빠가사리라고 불리는 거 있죠 흔히. 그 친구 치어도 한 마리 나왔어요. 왜 빠가사리라고 불리냐 하면 잡으면 빠각빠각빠각 소리를 냅니다.
얘는 좀 어려가지고 잘 안 들리실 텐데 가슴 지느러미를 문지르면서 빠각빠각빠각빠각 하는 소리를 내거든요. 여기 과감하게 들어가서 한번 잡아볼게요. 벽 쪽을 주로 긁어볼게요. 아까 벽 쪽에서 많이 잡았으니까. 오, 흙물이 장난이 아니게 올라오네. 재첩보다 지금 우렁이가 더 많아가지고 큰일인데 이거? 껍질밖에 없고 재첩이 지금 살아있는 재첩이 하나도 없거든요 여러분들. 내가 예상했던 상황이 아닌데 재첩이 많이 나올 만한 환경은 아닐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러면 안 되는데, 이만큼에서 안 나오면 이 포인트에 지금 거의 없다고 봐도 무방한 수준이거든요. 이 정도면 모르지. 뭐 좀 더 해보자. 말조개 껍데기 하나 나왔고, 조개가 나와야 되는데 죄다 껍데기만 나오니까 이거 한 마리 찾았다. 근데 너무 작긴 하다. 일단 재첩 한 마리. 자, 일단 들어있는 거 두 마리. 안쪽에 들어있어요. 들어있어. 아, 30마리 잡는다고 했는데 30마리까지도 힘들 수도 있겠는데 이거. 이야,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아주 묵직한 재첩이 한 마리 나왔습니다. 아마 살아있을 거거든요. 냄새 한번 맡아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Oh, it's so delicious. 살아있는 조개라는 게 딱 느껴지는 게, 죽은 조개는 껍질부터 약간 좀 불쾌한 냄새가 나거든요. 얘는 지금 흙바닥에서 꺼냈는데도 아무런 냄새가 나지 않습니다. 아, 요거 바로 킵해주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가슬기도 보이고 민물 패류가 굉장히 많이 보이는데 재첩이 지금 여기서 이만큼을 퍼내서 두 마리 건졌으니까, 야, 이거 오늘 답이 안 보이긴 하는데. <laughs> 껍데기긴 하지만 살아있는 것들도 중간중간에 섞여있기 때문에 다시 물로 보내줄게요. 다음 작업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닥까지 잘 긁어야 되는 것 같아 보니까 요런 식으로 바닥까지 잘 긁어서 이렇게 버려주면 그 우렁이 껍데기밖에 안 나옵니다. 이쪽에 모래가 많이 쌓여있는데 여기를 잘 긁어서 흙물이 올라오게 해가지고 이렇게 잔뜩 가지고 오면 이 안에 재첩이 있어. 먼저 1차적으로 쓸데없는 찌꺼기들을 버려놓고 여기다 쫙 세팅하는 거예요. 이렇게. 지금부터 인고의 시간입니다. 살아있는 재첩을 건져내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하나씩 건지는 거예요. 자, 여기도. 야, 오늘 30마리 힘들 수도 있겠는데요 여러분들. 껍질을 양쪽으로 이렇게 문질러 보면 죽은 애들은 이렇게 쉽게 쉽게 열려버립니다. 아유, 여러분들 어떻게든 되겠지. 일단은 해보자고. 안 해보는 것보다는 해보는 게 낫잖아요. 옛말에 그런 말이 있거든요. 이 희망이 가까울수록 절망이 커진다고. <laughs> 재첩이 하나도 없네 이거. 아무래도 제 엉덩이 샷을 보여드릴 것 같기는 한데 그냥 보고 참으십시오. 어쩔 수 없습니다. 살아있을 것 같은 재첩이 보이면 그냥 바로바로 챙겨주는 거예요. 죄다 죽은 재첩밖에 없는데 이거 맞아? 오, 뭐야 이거. 크리스탈 아니에요 크리스탈? 원래 재첩 많은 곳 가면 진짜 생각보다 쉽게 잡히거든요. 근데 여기는 어우, 쉽지가 않다. 카메라를 끄니까 조금씩 잡히더라고. 카메라를 키면 또 안 잡히기 시작하겠지? 카메라를 다시 켰으니까 아마 안 나올 겁니다. 근데 아까 카메라 껐을 때 잘 나왔거든요. 그래도 한 5마리 잡았어요. 카메라 잠깐 껐을 때. <laughs> 이것 봐, 이것 봐. 카메라 키면 안 나온다니까. 나는 다 죽은 것만 나오고 있잖아 또. 야, 진짜 귀신 같습니다 여러분들. 카메라 키자마자 또 안 잡히기 시작했습니다. 그래도 요거는 지금 아, 죽었네. 얘도 죽어 있습니다 여러분. 오, 사이즈가 좀 되는데? 사이즈가 좀 되는데? 빈 껍데기지 여러분들. 자산먹보 채널 같습니다 지금의. <laughs> 살아있는 애들은 뭔가 껍질을 만졌을 때 반질반질함이 좀 다르다 그래야 되나? 잡아보니까 이제 딱 느껴지네 그게. 지금까지 내 인생은 결국엔 카메라로 망했던 거야 여러분들. 카메라를 껐더니 잡힌 거 크기 보세요. 야, 이 크기 보십시오. 크기 거의 뭐 제 눈알 까지는 아니네. 아무튼 그만한 거 잡았거든요. 나오기 시작하니까 또 재밌네. <laughs> 카메라 꺼놓은 사이에, 카메라 끈 사이에 이만큼 잡았습니다. 꽤 많이 잡았죠. 벌써 뭐 1인분 나오긴 했는데 최대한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개 자체는 굉장히 큰데 무게가 너무 가벼워. 이런 건 안에 안 들어있다는 증거가 될 수도 있거든요. 한쪽으로 빼두고 혹시나 움직이면 넣어놓도록 하겠습니다. 도끼조개 같은 것도 한 마리 잡혔는데 얘는 100% 죽었겠죠. 어우 냄새. 와! 우리 집 고양이 한 6달 안 씻기면 저 냄새 날 것 같은데. Dangerous 했어요 방금. 와 진짜 정신 잃고 뒤로 쓰러질 뻔했네. 이런 거는 왜 껍데기만 있는 거야 항상. 이거 이거 살아있으면 얼마나 좋아요 여러분들. 계속 껍데기만 나와. 이런 건 확인해봐야 되는 것, 확인해 볼 필요도 없는 거. 네. 꽤 큰 조개를 한 마리 잡았는데 얘는 진짜 모르겠어요. 안에 들어있는지 안 들어있는지 감이 없어가지고. 아 이거 깨보기 조금 아쉽긴 한데 한번 깨볼게요. 흔들어 봤을 때 무게감이 조금 느껴지거든요. 깨지 말자, 깨지 말자. 얘도 약간 의심스러운 애인데 깨지 말자, 깨지 말자. 다 깨지 말자. <laughs> 자, 이렇게 또 큼지막한 거 두 마리랑 네, 적당히 큰 사이즈 한 마리 이렇게 잡았고요. 예술작품 하나 만들어놨는데 제가 보여드릴게요. 제목은 자산먹보의 미련입니다. <laughs> 움직이나 안 움직이나 여기 놔봤는데 물살에 놓으니까 알아서 다 껍질이 벗겨지더라고요. 보내주겠습니다. 재첩 20마리 잡는 게 쉬운 일은 아니구나. 좁은 포인트에서 하려 그러니까 어우 만만치 않은 것 같아요. 방금 카메라 껐을 때 여기서 큰 거 두 마리 잡았거든요. 야 진짜 귀신 같다. 카메라 키자마자 바로 안 나오는 거 봐. 와 이 정도면 진짜 뭐 나 대살곳 한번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따라다니는 것 같은데 진짜로. 계십니까? 계시면은 좀 적당히 좀 하십시오. 이거 뭐, 야 이거 카메라 켰다고 이거 바로 안 나오는 거 보소. 카메라 키자마자 바로 꽝 치는 거 보소. 조개 껍질 하나도 안 나왔어. 와 진짜 귀신 같다. 아니 뭐 어깨 위에 뭐 있습니까 여러분들 지금? 아 미쳐버리겠네. <laughs> 네 여러분들 오늘의 최종 조과입니다. 재첩을 어느 정도 잡았는데 기수에 살고 있는 기수재첩이라는 그런 친구들만 아니면 금지체장은 딱히 따로 없는 것 같아요. 근데 이 중에서 진짜 작은 친구도 있어요. 요런 친구들은 제가 방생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작은 짜자리들은 제가 보내주도록 하겠습니다. 잘 살아라. 해감시키면서 죽어있는 친구들 골라내고 살아있는 친구들 골라내가지고 그걸로 아주 맛있는 요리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저는 그럼 이 재첩들 들고 집으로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집으로 돌아간다. 자산먹보. 네 여러분들 이렇게 재첩을 잡아서 돌아왔고요. 재첩은 부추랑 대파를 넣고 해장국으로 끓여 먹는 게 정공법이긴 하거든요. 근데 저는 오늘 이 정공법을 사용하면서 약간의 킥을 집어넣어가지고 조금 재첩 해장국 맛이 나지만 전혀 다른 요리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재첩 해감부터 시켜놓고 그 다음에 요리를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해감한다고 이렇게 뚜껑을 닫아놨더니 안전한 곳에 있는 줄 알고 저런 식으로 튀어나왔거든요. 저렇게 나온 친구들만 요리를 해서 먹으면 되고 한 이틀 정도 해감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1일차 해감이 끝났고 이제 2일차 해감에 들어갔습니다. 그래도 꽤 많은 수가 살아있어서 다행이에요. 하루만 더 해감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재첩 해감이 끝났고요. 바로 요리를 시작해 볼 건데 재첩 국물을 조금 걸쭉하게 만들고 부추랑 대파를 이용해서 그린 오일을 만들어서 위에 뿌려주려고 했는데 마트 가니까 부추 가격이 너무너무 비싸더라고요. 미나리가 남아가지고 오늘은 미나리 향을 머금은 그런 그린 오일을 만들어서 재첩 요리 위에 뿌려가지고 한번 향을 입혀줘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미나리를 그냥 생으로 그린 오일을 만들면 오일이 금방 상해버릴 수 있기 때문에 끓는 물에 색깔을 잃지 않도록 살짝만 데쳐가지고 그린 오일 뽑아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미나리 들어갑니다. 들어간다. 30초 정도만 데쳐주도록 하겠습니다. 푸른 색감이 조금 더 살아나는 걸 여러분들 보실 수가 있어요. 채반에다가 미나리를 건져주고요. 살짝 식힌 다음에 물기를 쫙 짜보도록 하겠습니다. 면보 같은 거에다가 식힌 미나리를 넣고 강하게 쥐어서 물기를 좀 짜주면 되겠습니다. 어차피 블렌더에다 갈아버릴 거기 때문에 물기를 깔끔하게 제거를 해줘야 퀄리티가 괜찮게 나올 거예요. 어떤 식용유를 사용하느냐에 따라서 이 오일의 맛이 달라집니다. 향이 있는 그런 재료들로 그린 오일을 만드는 경우가 많습니다. 바질이라든지 딜이라든지 미나리, 뭐 쪽파 여러 가지 사용하는데 향이 있는 재료에 향이 있는 기름을 집어넣으면 물에 향이 섞이면서 조금 다른 기름이 만들어지겠죠. 이 원재료의 향을 제대로 살리는 오일을 만들려면 특유의 향을 가지고 있는 그런 식용유를 사용해서는 안 됩니다. 그래서 보통은 이런 카놀라유를 많이 쓰거든요. 용량 대비 한 2배 정도만 넣어주도록 할게요. 들어간다. 당근마켓에서 그냥 전동 거품기 필요해가지고 샀던 거 그냥 거기에 들어있던 거 썼더니 제대로 갈리지가 않습니다. <laughs> 블렌더에 돌려주겠습니다. 고속으로 돌려주면 자체적으로 열이 발생하면서 유화가 될 거거든요. 한번 돌려주도록 할게요. 체에 한번 걸러줘야 됩니다. 저한테 스프고시 같은 아주 고급진 도구들이 있으면 정말 좋았겠지만 아직은 가난한 유튜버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많이 시청해주셔서 제가 돈을 많이 벌면 시노아라고 불리는 그런 스프고시도 하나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거름망 하나에 막 17만원 하니까 못 사겠더라고요. 키친타월 고운 체에다가 받쳐놓고 여기다가 오일을 걸러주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간다. 찌꺼기를 걸러낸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안쪽에 수증기가 차올라서 조금 뿌옇게 보이는 모습인데 한 방울 한 방울씩 드립커피처럼 떨어지고 있어요, 위쪽에서. <laughs> 네, 여러분들 이제 그린 오일이 걸러지는 동안에 재첩에서 육수를 우려낼 건데 선별해서 소금으로 빡빡 닦고 솔질까지 해서 왔어요. 끓는 물에다가 오늘의 주인공 재첩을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간다. 약 10분 정도 재첩에서 육수를 우려줄 건데 재첩 양이 많지 않기 때문에 진하게 우러나오지는 않을 거예요. 끓여주다 보면 재첩이 이렇게 뚜껑을 빵 열고 몸에서 맛있는 육수를 뿜어내기 시작하는데 요 상태에서 뚜껑을 안 여는 애들이 있어요. 네, 그런 애들은 그냥 과감하게 빼주시면 됩니다. 안에 뻘이 들어있을 수 있기 때문에 모든 맛을 다 망쳐버릴 수가 있거든요. 재첩 육수가 끓는 동안에 대파로 할인액이 만들어줄 겁니다. 바늘파 만들어줄 거예요. 아, 주방이 조금만 넓었으면 좀 자유롭게 뭔가를 좀 해볼 텐데, 아, 막 삼각대랑 이 조명이랑 이 사이에 껴서 하려니까 진짜 미쳐버릴 것 같아. 다진 마늘을 좀 만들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이제 재첩은 이렇게 따로 건져서 살짝 식힌 다음에 껍질이랑 살 분리해 줄 거고요. 재첩 육수는 면보에다가 한번 걸러서 최대한 불순물을 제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재첩 육수가 지금 뽀얗게 나왔죠. 이렇게 앙소스처럼 살짝 개조를 해줄 거예요. 냄새도 흙내나 이런 거 없이 아주 깔끔하게 잘 뽑혔습니다. 다시마 백간장 조금 넣어서 간을 맞춰주고요. 들어간다. 아지노모토 미원 진짜 한 꼬집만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간다. 재첩 육수에다가 전분물을 풀어서 앙소스를 만들어주도록 하겠습니다. 걸쭉한 농도가 될 수 있도록. 살짝 꼬였던 게 뭐냐면 재첩으로 봉골레처럼 만들려고 했었는데 스파게티면을 준비를 해놨었거든요. 요리가 이제 다른 유튜버분이랑 살짝 겹치게 돼서 사전에 저희가 협의를 하거나 그런 게 전혀 없었기 때문에 다르게 대응을 해보려다가 볼륨을 살릴 방법이 도저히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파스타면 아주 약간만 삶아놨습니다. 재첩 살을 올려서 플레이팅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뭔가 너무 모양 내려고 하지 말고 그냥 무심하게 툭툭툭 그런 식으로 세팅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재첩 육수 앙소스를 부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옆쪽으로. 자, 요렇게 미나리 그린 오일이 요렇게 예쁘게 잘 뽑혔습니다. 들어간다. 자, 후후. 파리내기 봉지 모양으로 틀어서 요렇게 올려주고 찹해놨던 다진 마늘 약간 재첩 특유의 비린 냄새를 살짝 잡아주도록 하겠습니다. 레몬 껍질 살짝 위쪽으로 갈아서 뿌려주면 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이렇게 해서 재첩을 이용한 재첩국을 새롭게 해석해본 그런 요리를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그럼 한번 먹어볼까요? 약간 정성 들여서 이렇게 만들어 놓으니까 과정은 조금 오래 걸렸더라도 기분이 좋네요, 그냥. <laughs> 자산먹보식 재첩 해장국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체적인 이 밸런스를 맛봐야 되기 때문에 섞어서 먹을 거긴 하거든요. 재첩이랑 이 국물이랑 미나리 그린 오일이 어우러지는지 이 맛을 한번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서 와요. <laughs> 약간 해산물 같으면서도 해산물이 아닌 듯한 그 민물의 냄새가 있거든요. 하구 쪽에 서식하는 이 기수재첩이 아니라 민물 재첩이기 때문에 특유의 향이 조금 올라오는 느낌이 있습니다. 근데 그게 비리다기보다는 그냥 재첩 특유의 향으로 느껴지는 그런 느낌이거든요. 거기에다가 미나리 오일이랑 레몬 zest가 딱 치고 들어오니까 지금 상당히 괜찮습니다. 홍합 내장 쪽에서 나는 듯한 특유의 조개 맛이 있어요. 이 재첩은 약간 떨떠름한 맛도 올라올 수도 있는 그런 식재료거든요. 국물이 약간 좀 얼쭉하다 보니까 입안에서 어우러지는 느낌이 굉장히 좋습니다. 해장국을 먹는 느낌보다는 맵지 않은 팔보채 소스 같은 걸 떠서 먹는 약간 그런 느낌도 조금 있어요. 이번에는 다 섞어서 미나리 오일이 들어가니까 색깔이 이렇게 약간 메로나 색깔처럼 이렇게 나오네. <laughs> 어서 와요.
스파게티면은 솔직하게 얘기해서 그냥 전체적인 볼륨을 맞추기 위해서 넣은 겁니다. 원래 스파게티를 만들 거였으면 제가 절대 만테카리를 뺄 수가 없거든요. 그거를 안 한 파스타를 굉장히 혐오스러워하기 때문에 그 맛이에요. 근데 약간 그 겉도는 맛, 네, 겉도는 맛인데 이 육수랑 미나리 오일이랑 어우러져 있는 이 소스 자체는 밸런스가 미친 듯이 좋다 진짜. <laughs> 잡은 곳이 약간 좀 지저분하긴 했거든요. 그래가지고 냄새가 좀 날 줄 알았어. 이틀 동안 정성 들여서 해감했더니 안쪽에 모래 씹히는 것도 없고 진짜 맛있습니다. 지금 계속 이제 요리를 하고 있는 사람이고 아직은 초보지만 점점 이제 성장을 해서 제 가게도 차려보고 좀 여러분들한테 맛있는 것도 대접해드리고 약간 그렇게 하고 싶은 마음이 있기 때문에 여러 가지 틀을 벗어나서 시도를 해보는 건데 나쁘지 않은 시도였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파스타면보다는 쌀국수나 국수 같은 거랑 같이 했었으면 조금 더 먹기 좋았겠다. 깔끔하게 비웠습니다. <laughs> 네, 여러분들 오늘 이렇게 해서 민물 재첩을 잡아다가 재첩 해장국을 저의 방식대로 한번 해석을 해서 만들어 봤는데요. 재첩의 양이 조금 더 많았으면 특유의 향이나 맛을 더 강하게 느낄 수 있었을 거예요. 근데 재첩을 많이 잡지 못해서 조금 아쉽거든요. 다음에는 다른 방식으로 한 번 더 해석해서 조금 더 많은 양의 재첩을 한번 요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이제 입안에 남아있는 이 재첩 프로토타입 해장국의 맛을 깔끔하게 씻어낼 때가 됐거든요. 오늘은 콜라 아니고 제가 야간 작업을 조금 해야 돼서 편의점 가니까 팔더라고요. 벌박사 뭐 이렇게 딱 나와 있는데 요거 한 잔 마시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서 와요. 아우, 콜라랑 틀려 확실히. 아우, 여기서부터 딱 걸려요. 그만 먹으라고 딱 걸려. 콜라는 쭉쭉 들어가거든요. 아무튼 뭐 맛은 나쁘지 않네요. 와우. 앞으로도 이렇게 특이한 식재료나 신비한 식재료 그리고 익숙한 식재료까지 시청하시는 분들 대리만족 느끼실 수 있게 열심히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똑바로 잡아서 제대로 먹어보는 자산먹보 다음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